일 번입니다. F하고 G가 있어요. 그런데 이 같다라는 방정식을 세웠을 때의 근의 위치를 두 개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로 만들어 보세요. 이런 문제인 거죠. 우리가 근이라고 하는 것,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방정식의 등호를 만족시켜주는 x값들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그래프상에서 분석하면은 F라는 그래프와 G라는 그래프의 뭐예요? 그렇죠? 교점이죠, 교점. 엄밀히 따지면은 교점의 x좌표가 바로 방정식의 근과 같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러면은 한번 써볼까요? 에프엑스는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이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같다는, 그죠? 그 다음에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구 엑스 더하기 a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죠. 이 그래프를 그리고 이 그래프를 그려서 두 개가, 아, 그 교점이 두 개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에서 만나도록 뭔가 이렇게 조절, A를 통해서 이제 이 그래프가 변할 테니까 뭔가 이렇게 조절해주고 싶은데 너무 부담스럽죠. 이거는 곡선, 이것도 곡선이고 제, 게다가 삼차 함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식을 좀 정리해줘도 괜찮겠다. 그래서 식을 좀 정리해주자. 어떻게 예쁘게 오른쪽에는 A만 남도록, 즉 이 부분을 다 통째로 넘겨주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엑스 세제곱, 어, 이런 거 계산하는 게 가장 어렵고 부담스럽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 이렇게 된다. 걔가 A란 얘기야. 그럼 우리는 왼쪽에 있는 식이 딱 그려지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y는 A라고 하는 어떤 선이잖아요. 정해지지 않은 선이니까 훨씬 더 분석하는 게 용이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왼쪽에 있는 것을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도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럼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요. 육으로 묶어주시면, 묶어주시면은 육 엑스 제곱 어떻게 되니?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인수분해가 되도록 설계를 해놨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도함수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하고 일에서 이렇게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일에서 극대 극소를 갖는 삼차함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일일 텐데, 즉 y는 a라고 하는 이 선은 분명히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y는 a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 그래프의 교점이 플러스에서 두 개, 마이너스에서 한 개가 생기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어, 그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어, 대칭축, 그죠? 대칭축이 왜 나와? 그죠? X축, Y축이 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X축, Y축이 어디 있을까를 고민해 보니 어차피 이 그래프 자체가 원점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원점을 통과하는 거니까 원점이 어디 있을까? 그죠? 마이너스 이가 있고 일이 여기 있으니까 요 사이에 원점이 어딘가 있겠죠. 대충 그려도 되겠지. 원점이 약 어, 마이너스 이보다는 일에 가까울 테니까 원점이 한 이쯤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X축이 될 것이고 여기가 Y축이 되어서 내가 찾는 Y는 A라고 하는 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당연히 안 되겠죠. 어디에서 그려져야겠어요? 그렇죠? 오른쪽에서 두 개, 왼쪽에서 한 개의 교점이 생기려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줘야겠다. 그래야 뭐가 생겨요? 여기 교점 두 개 플러스 두 개, 그리고 하나 마이너스의 교점이 있겠지. 그러면은 이 녀석의 위치가 바로 어떻게 돼요? X축, 즉 영보다는 바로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 좀 이상한데 아무튼 극소값보다는 조금이라도 위에 있어야겠네. 맞죠? 그러면은 우리는 극소값만 잘 찾으면 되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아요. 자, 여기에 극소값이 얼마예요? 그쵸? 일을 대입해야 되는데 일을 어디다 대입해야 돼요? 그쵸? 이런 데에다 도함수에다 대입하면 안 됩니다. 이 원함수에다가 대입을 하셔야죠. 그죠? 그럼 일을 대입해 주시면은 이 더하기 삼 빼기 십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칠이 바로 극소값이 됩니다. 그러면은 A라고 하는 이 위치는 바로 극소값보다는 같아도 안 됩니다. 커야 되죠. 그죠? 커야 되고 그 다음에 X축 영보다는 작아야죠. 그렇게 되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이 A의 개수를 물어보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육까지 즉 여섯 개가 최종 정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세 실수, 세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사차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주어져 있는 친구들, 도함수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보기에서 고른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죠. 기역, A랑 B랑 C랑 다 같아요. 같아요. 같다는 얘기는 에프프라임엑스가 그냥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세제곱이란 얘기죠. 같으니까 A, B, C를 그냥 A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뭐 에프엑스는 실근을 갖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지금 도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거예요? 그죠? 에프프라임엑스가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A에서 이런 식으로 예쁘게 생겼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게 도함수면은 우리가 이걸 바탕으로 에프엑스를 한번 보, 복원, 사차함수를 복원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죠? A를 기준으로, A를 기준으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어, 가니까 바로 극소값을 갖겠죠. 그죠? 극소값을 갖는 이러한 그래프가 바로 사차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일 거야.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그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는 영, 는 영의 방정식의 실근을 갖는다. 즉 그래프로, 즉 그림으로 관찰하면은 X축과 만나냐, 그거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래프가 A에서 극소를 갖는다는 것은 알고 있는데 X축과 두 점에서 만날지, 뭐 한 점에서 만날지, 즉 접할지 아니면 만나지 않을지에 대한 정보는 추가적으로 주어진 게 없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아쉽지만 기역은 음, 모를 수도 있잖아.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거짓으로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기역이었고요. 니은 보시면은 A랑 B랑 같고 그 다음에 C랑만 달라요. 그러면은 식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F'x가 x-a랑 b랑 같으니까 b도 a라고 간주한다면은 x-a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x-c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음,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문제에서 주어지는 게 뭐 에프에이가 음수이면은 뭐 f는 뭐 이렇게 두 실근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한번 스케치를 해보고 싶은데 이 f'x의 그래프를 어, 그리려고 했더니 A하고 C가 대소 비교가 안 돼 있죠. 누가 더 큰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를 해석해 볼 수 있겠죠. 바로 A가 작고 C가 더 큰 경우와 그 다음에 어디 갔어? C가 더 작고 A가 더 큰 경우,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만약에 C가 더 크다면은 C에서는 뚫고 내려오고 A에서는 접해서 내려오는 이런 상황이 어, 도함수의 그래프가 되고요. 그 다음에 A, 이거 두 번째 A가 큰 경우에는 어, 제곱이니까 A에서 접하고 C에서 한번 뚫고 내려오는 그래프가 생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우리는 각각의 에프엑스라는 그리, 그래프를 복원을 한번 다 시켜봐야겠죠. 그러면 여기가 A고 여기가 C의 가이드 선이 있고, 그죠? 그럼 A에서는 <clears throat> 뭐예요? 계속 그래프의 그 기울기가 음수였다가 영 한번 찍고 계속 음수였다가 여기서 뭐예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극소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사차 함수니까 어떻게 돼요? 내려가다가 플러스 어, 기울기 영 한번 찍고, 아이고 여기가 뭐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응, 그래요. <laughs> 이렇게 다 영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되는, 그죠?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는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상황은 여기 C하고 A가 있고요. 여기는 어떻게 돼요? 맞죠? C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극소가 C에서 발생하고요. A에서는 그냥 한 번쯤 기울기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되는, 그죠? 이런 어, 느낌의 사차 함수 에프엑스가 그려질 거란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됐는데 문제에서 또 추가적인 정보가 뭐였죠? 그렇죠? 에프에이가 음수예요. 에프에이는 여기가 A였고 여기가 A, 여기가 A였죠. 오른쪽은, 그렇죠? 여기가 A고 여기가 A였어. 보이세요? 그죠? 어. 그러면은 그게 음수란 얘기는 X축이 어, A보다 더 위에 있는 거죠. 그 A가, A가 있는 점보다. 그럼 X축이 어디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쯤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 이것도 이쯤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왜요? 그래야, 그래야 A라는 Y값이 음수가 될 테니까. 자, 어찌 됐든지 간에 어느 상황이든지 간에 이런 식으로 X축과 두 녀석에서 서로 교점이 발생하니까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은 문제 니은이 되겠죠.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어, 위에 거를 지울게요. 여기를 지우고 여기를 지우고, 자, 디귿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B, C가 서로 다 다르고 대소 비교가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되니까, 그죠? F'의 그래프가 아주 예쁘게 형성이 될 것 같아요. 맞죠? 자, 이 상황에서 B가 음수이다. 일단은 F'의 위치를 알고 있으니까, 아, 그래프를 우리가 어느 정도 스케치가 됐으니까요. 이 녀석을 토대로 에프엑스로 복원을 한번 시켜줘 보자. 그러면은 요 A하고 다다다다다 B하고 빠바박 C에서 각각 극점을 갖죠. 여기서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여기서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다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극소, 그죠? 그 다음에 극대, 극소 이렇게 나눠 가지니까 극소 있고 극대 있고 극소 있는 이런 모습을 가질 거란 얘기야. 맞죠? 물론 선생님이 한 가지 얘기를 굳이 안 했는데 사실 A, B, C의 대소가 이렇게 돼 있지만 정확한 위치는 모르죠. 무슨 말이냐? 만약에 A하고 B하고 좀 가깝고 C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A랑 B랑 C랑 균등하게 이런 식으로 등차 수열처럼 어, 이렇게 나열될 수도 있고, A하고 그 B하고 C가 오히려 더 가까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이런 거를 어떤 생각을 하든지 간에 그래프의 개형은 이런 식으로 W 모양이 나오는 거는 매한가지라는 거예요. 그렇죠? 물론 W가 이렇게 비대칭으로 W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이 더 낮고 이쪽이 높은 비대칭 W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주로 잘 알고 있는 이렇게 좌우가 대칭인 W의 모양이 나올 수도 있지만 문제 푸는데 지장은 없죠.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 문제에서 이제 어느 정도 디귿의 어, 판단을 이제 해야죠. 어, B가 음수예요. 그렇죠? B가 음수이기 때문에 B는 극대예요. 극대. 그죠? 그러면은 음수니까 X축의 위치가 바로 극대보다는 조금이라도 좀 높아야겠지. 이렇게 되어야 B의 Y값이 음수가 되는 거니까. 맞죠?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냐, 즉 X축과 만나는 게 서로 다른 곳에서 두 개가 있냐를 물어보는 거죠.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하나가 필연적으로 반드시 존재하게 되는, 되는, 되는 그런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디귿도 참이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니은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그죠? 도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도함수의 그래프를 보니까 영하고 이에서 교점이 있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 아, 바뀌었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우리가 삼 차 함수의 극값을 갖고 있는 이러한 모습도 뭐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겠죠. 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기역을 풀기 전에 삼 차 함수의 모습을 한번 복원시켜 볼까? 삼 차 함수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극값이 하나씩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에서 극대, 그리고 이에서 극소를 갖는 거는 뭐 당연한 이야기예요. 맞죠? 자, 근데 문제에서 기역을 볼게요. 에프 영이 음수이다 라고 하는 것은 영이 여기잖아요. 그러면은 X축의 위치가 어느 정도는 가늠이 되고 있다. 바로 조금이라도 위에 이렇게 있어야겠지. 맞죠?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뭐니? 에프 영의 절대값과 에프 이의 절대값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는데 절대값은 그냥 길이잖아, 길이. 그러니까 에프 영의 절대값은 요 빨간색 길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이의 절대값은 요 빨간색 길이, 이렇게 더 긴 게 더 여기, 여기 지금 선생님이 칠하고 있는 거, 그렇죠? 여기가 에프 영의 절대값, 여기가 에프 이의 절대값이니까 당연히 에프 이의 절대값이 더 긴 것이 눈에 뻔히 보이죠. 그러니까 기역은 참으로 가져가면 되는 기역이었고요. 필요 없는 건 지우자. 자, 니은 볼까요? 에프 영과 에프 이의 곱이 영 이상이다 예요. 영 이상이다. 영 이상이다 라고 하는 것은 영보다 클 때도 오케이. 그쵸? 영보다 클 때도 좋고요. 그 다음에 같을 때도 좋다 이런 말이야. 그럼 생각해 볼게. 에프 영과 에프 이는 어디죠, 친구들? 그죠? 여기 있는 극대하고 극소예요. 이거 두 개의 값을 곱했더니, 그죠? 두 개의 y 값이죠. 엄밀히 따지면 어, 그 점의 y 값을 곱했더니 일단 양수가 되는 상황을 생각해 볼까? 양수가 되는 것은 부호가 똑같아야 돼요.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플러스면 플러스. 그죠? 그러면은 첫 번째 생각은 둘 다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될까? 둘 다 플러스일 때는 x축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밑에 존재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야 어떻게 돼요? 플러스의 값, 플러스의 값을 가지니까. 조금 더 내릴까? 왠지 x축하고 되게 붙어 있는 것 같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둘 다 음수일 수도 있잖아. 둘 다 음수인 경우는 뭐 x축이 좀 위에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해서 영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 그렇죠? 둘 중 하나가 영이라는 얘기지. 둘 다 영일 수는 없잖아요. 극대극소가 어떻게 둘 다 영이 되겠니? 그지? 그러면은 극대가 영인 것도 오케이. 그리고 극소가 영인 것도 오케이. 좋았다는 얘기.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분석을 각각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위에서부터 한번 <clears throat> 그래프를 그려 어, 분석을 해보면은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절대값의 그래프가 극소인 A가 두 개다. 즉 극소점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절대값은 x축 밑에 있는 거를 접어서 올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좀 너무 위에가 있구나. 좀 내려서. 그럼 만약에 x축이 아까처럼 여기 이렇게 존재한다면은 어디가 접혀서 올라와요? 그죠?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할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극소가 하나 그리고 두, 두 개 존재한다는 게 뻔히 보이죠. 뾰족한 것도 극소 전혀 상관없습니다. 극소의 정의 잘 아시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바로 <clears throat> 극소점 두 개다. 일단은 상황이 됐네. 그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까 봤지만 x축이 만약에 음, x축이 여기 이렇게 접하는 것도 아까 괜찮았었죠. 그럼 이 상황에서는 접혀서 올라오는 절대값 에프엑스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길 거니까 극소점이 역시 두 개가 됨을 알 수 있다. 괜찮네요. 그럼 이것도 일단 패스. 그러면은 또 이번에는 x축이 어디 있을까? 그죠? 여기 밑에서 이렇게 존재하는 것도 아까 있었죠. 그러면은 어디 갔어? 어. 우리는 극, 아, 절대값이 여기 미, 여기 밑에서만 접혀 올라오니까 바로 색깔을 바꿔. 요만큼만 접혀 올라오는 거니까 뭐 나머, 아이고, 아이고. 요만큼만 접혀서 올라오는 거니까 뭐 나머지는 똑같겠죠. 그죠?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극소는 하나, 두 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 계속 두 개가 나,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X축이 충분히 밑에 있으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 밑에가 원래는 이렇게 쭉 내려와 있는 거니까 아까랑 똑같은 거죠. 어디에서 접혀 올라와? 얘만 이렇게 접혀 올라오는 거고요. 나머지는 그냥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극소가 두 개 있는 거는 똑같다. 그러니까 니은은 당연히 맞습니다 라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디귿으로 이제 가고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네요. 디귿 가기 전에 지울 건 지우자. 자, 에프 영과 에프 이의 합이, 합이 영이야. 두 개를 더해서 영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죠? 두 개를 더해서 영이라는 얘기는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야 되지. 에프 이가 영이라는 얘기는 반으로 나눠도 영이라는 얘기야. 즉 무슨 말이에요? 에프 영과 에프 이를 더했다는 얘기는 에프 영의 y값과 에프 이의 y값이야. 높이란 얘기예요. 그 y값을 더해서 반으로 나눠도 영이라는 얘기는 정확하게 한 가운데, 그죠? 에프 이와 아, 그 영의 높이, 이 극대가 되겠죠? 그럼 이 점과 이 점의 딱 중간, 높이의 중간에 정확하게 X축이 존재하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정확하게 절반을 대충 딱 찍어서 뭐 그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clears throat> 이게 바로 뭐예요? 그죠? 정확하게 절반, 즉 어디야? 음, 이 높이하고 어디 갔어? 어, 어떻게 색깔을 칠할까요? 그죠? 이 높이하고 그다음에 이 높이하고 정확하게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의 절대값이 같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절대값 에프엑스를 생각하고 에프 영과의 교점이 네 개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X축이 여기 그려졌으니까 X축을 기준으로 접어 올리면 밑에는 이렇게 접혀 올라오고 여기는 원래 플러스고 여기도 잘 봐요. 접혀 올라올 건데 똑같으니까 이 높이가 서로 동일하게 접혀 올라오겠지. 왜냐면, 왜냐면 여기랑 여기랑 같은 어, 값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똑같이 이렇게 어, 원래는 그냥 플러스니까 접, 이건 접혀 올라온 게 아니죠. 음. 그러면은 우리는 뭐예요? 아, 이런 식으로 볼록볼록한 그래프가 절대값 에프엑스의 모습인데 그것과 에프 영과의 교점이 네 개다 이런 말이잖아요. 에프 영은 뭐예요? 바로 여기죠, 여기. 여기잖아. 에프 영은 이 녀석의 y값, 즉 여기를 의미하니까 이런 식으로 쭉 그어줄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y는 에프 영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연두색 그래프 절대값 에프엑스와 이 y는 에프 영과의 교점은 눈에 보이듯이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네 군데서 만나고 엄밀히 따지면 여기서는 접하면서 만나고요. 여기서는 그냥 통과하도록 만나는 거니까 서로 다른 것은 네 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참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오 번이 되는 문제였죠.
자, 사 번입니다. 곡선 두, 곡선과 직선이 있습니다. 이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만 만나도록 하세요. 그러면은 그래프에서 교점은 방정식에서의 실근이다. 맞죠? 그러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 엑스 플러스 k를 딱 쓰는데, 지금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리고 이 그래프를 그려서 이렇게 blah blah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조금 더 식을 최대한 다듬는 게 좋죠. 그러면 일단은 이 엑스가 삭제가 되고요. 우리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y는 k라고 하는 이 그래프를 그려서 이 두 개의 교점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만 만나도록 하고 싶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그래프만 예쁘게 그려주면 뭐 거의 다 푼 거지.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도함수를 위-, 이용해서 그리는 게 가장 일반적이니까 도함수 한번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육 엑스다. 그러면은 삼 엑스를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즉 무슨 말이야? 영하고 이에서 이런 식으로 도함수가 생겼으니까 극대 극소가 어디에서 존재합니까? 그쵸? 영에서 극대, 이에서 극소인 것이 존재한다. 자, 그러면은 k라고 하는 것은 x는 즉 y는 k, x축과 평행한 거예요. 즉 이런 것들이란 말이야. 이런 것들과 이 그래프와의 교점이 두 점에서만, 그럼 당연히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극대에서 접하거나 극소에서 접하는 상황이 바로 y는 k, y는 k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그렇다는 거지. 맞죠? 아, 그러면은 그냥 우리는 극대값과 극소값을 잘 찾는 게 중, 주, 뭐야, 제일 뭐예요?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아, 극대값과 극소값. 그러면은 영의 극대값은 얼마야? 극대값은 마삼이죠, 마삼. 그럼 여기가 영, 마이너스 삼, 즉 여기는 k는 마이너스 삼이 되어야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여기는 얼마야? 이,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여기 제발 도함수에 집어넣지 마세요. 아니야. 어, 그래서 여기는 이, 이를 집어넣으면은 계산 잘해야죠. 팔 마이너스 아, 이, 사, 십이 빼기 삼이니까요. 그죠? 이런 게 제일 어렵지. 얼마야? 마이너스 사 빼기 삼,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이, 마이너스 칠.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K, 어, 그러면 K가 또 얼마야? 여기가 K가 마이너스 칠도 오케이. 즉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도 오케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곱하여라. 그러면은 마삼과 마칠을 곱하니까 최종 정답은 뭐 이십일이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함수 어, y는 x세제곱 플러스 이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y는 케이엑스예요. 케이엑스는 그냥 k를 기울기로 가진 원점을 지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직선입니다. 직선, 그죠? 아, 자, 마, 그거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한대요. 즉, k는 뭐예요? 여기서 기울기를 의미하죠. 기울기. 즉, 기울기가 뭐냐? 기울기 값에 따라서 교점이 바뀌나 봐요. 어, 그러면은 그런 상황을 조금 연출을 어, 좀 해보면서 고민을 좀 해봐야겠지.
그러면은 y는 x세제곱 플러스 이 그래프를 좀 그려볼까요? 네, x축을 그리고 여기다가 y축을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y는 x세제곱 플러스 이는 그냥 y는 x세제곱을 그리고 위로 두 칸만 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y는 x세제곱을 뭐 이런 식으로 그렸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그렸다라고 생각해 보고, 그러면 이 그래프를 위로 두 칸만 올린 겁니까? 두 칸 하나, 둘, 이 정도 한번 올렸다고 생각해 보자. 이렇게. 그럼 여기가 뭐예요? 영 콤마 이가 되겠죠. 그죠? 절편이 이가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y는 케이엑스예요. k가 지금 기울기인데 기울기 값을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럼 관찰을 좀 해볼까? 관찰. 만약에 기울기가 음수였다면은 음수였다면은 이런 그래프란 얘기고, 교점은 보시다시피 하나래 하나. 어떤 음의 기울기를 가져도 교점은 언제나 하나인 것을 우리가 관찰이 어렵지 않게 되고요. 그러다가 교점이 이제 어, 영까지만 돼도, 교점이 영이 되어도, 아니, 교점이 아니라 기울기가 영이 되어도 일단은 교점은 하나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기울기가 양수가 되는 순간 하나가 이제 걸려들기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딱 계속 증가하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바바바, 아이고 좀 그런가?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접하는 상황, 접하는 상황이 있다면은 여기에서 하나의 교점, 그리고 이쯤에서 하나의 교점 더, 즉 교점이 두 개가 되는 상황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즉 교점이 두 개가 되는 이렇게 접하는 상황보다 더 가파른 K, 가파른 기울기를 갖게 되면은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한번 그려볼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테니, 원점을 통과하는 이렇게 될 테니 어떻게 돼? 여기서 하나, 둘, 여기쯤에서 세 개의 교점을 갖는다. 즉 교점의 개수가 바뀌는 그 경계는 바로 뭐예요? 이런 식으로 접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어디 갔어? 이런 식으로 접하는 상황을 잘 여기 여기만 잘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K 값이 커지다가 한 개, 한 개, 한 개 하다가 접할 때 두 개, 그리고 그 접하는 상황보다 커지면은 세 개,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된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접할 때의 기울기 값을 미리 좀 구해두자. 그러면은 접하는 상황에서는 반드시 접점을 음, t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여기가 t, t 세제곱 플러스 이로 세팅하는 거는 너무 자연스러워요. 맞죠? 그러면은 이 k, 기울기 k는, 요 기울기 k는 우리가 어떻게 잡아낼 수 있어요? 그쵸? 우리가 t에서 접점이니까 요 x 세제곱 플러스 일을 미분해서 x 세제곱 플러스 일을 미분해서 t를 대입한 게 기울기 k잖아요. 그러면은 미분하면은 삼 엑스 제곱이니까 t를 집어넣으면은 k는 삼 티 제곱이 바로 이 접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삼 티 제곱이 맞죠? 자, 우리는 그러면은 실제로 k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t를 구해야 돼요. 그죠? 그럼 t를 구하기 위해서 t가 들어간 식을 더 만드는 게 가장 편한, 어, 해야, 생각, 생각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자주 하는 짓인데 어차피 얘는 원점을 지나니까 요 k라고 하는 접선의 기울기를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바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다시 한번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맞죠? 그러면은 X 증가량 어디에서 원점과 그 다음에 t, t 세제곱 플러스 이, X 증가량은 얼마예요? 그쵸? t죠, t. X 증가량 t분의 Y 증가량은 t 세제곱 플러스 이다. 이것도 k라는 기울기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것이 바로 삼 티 제곱 k와 같다라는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죠. 맞죠? 그러면은 t를 풀어주시면은 쓱쓱 넘어가서 필연적으로 t는 얼마예요? 그죠? 일이 되어야 함을 알 수가 있지요. 자, 그럼 t가 일이라는 것은 요 k라는 접선의 기울기가 삼을 의미하자, 의미한다라는 거지. 가장 중요한 정보죠. 삼일 때가 바로 접하는 상황이다. 자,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이 바로 시그마 일부터 육까지입니다. 즉 무슨 말이야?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삼 더하기 몇 개 안 되니까 다 써볼까요? 에프 사, 에프 오 더하기 에프 육을 계산하세요 라는 문제인데 K가 뭐예요? 기울기잖아요. 아까 기울기 K가 삼일 때 접한다라고 했잖아. 삼일 때. 그러면은 접하는 상황 얘가 바로 교점이 몇 개? 두 개라는 거고요. 그 삼보다 작은 기울기 이거에서는 각각 기울기가 아, 접, 교점이 한 개, 한 개란 얘기고, 그 다음에 어, 기울기가 삼일 때보다 큰 가파른 이러한 상황에서는 교점이 세 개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가 삼, 삼, 삼이란 얘기야. 이거를 다 더하는 게 최종 정답이 되고요. 여기가 이고 여기는 이고 여기가 구니까 이 더하기 이 더하기 구는 최종 정답 십삼이 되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